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노신입니다. 오늘은요, 아름다운 신경과의 한영수 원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주제예요. 편두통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난 원래 있는 거니까 이러면서 치료를 제대로 안 하고 방치를 그냥 하면 어떻게 돼요?
편두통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음.
계속 진행하는 병이거든요. 편두통 환자들이 대체로 이렇게 인상이 구겨져서 들어오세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무엇인가 찌든 듯한 느낌, 무엇인가 눌려있는 느낌 막 이렇게 들어오시죠. 편두통이 사실 그런 병이기도 하고요. 편두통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한 번 머리가 아파요 이걸로 끝나는 병이 절대 아니에요.
음.
어떻게 보면 평생 달고 갈 수도 있는, 그러나 이게 내가 불편하지 않게 지낼 수밖에 없는, 그렇게 돼야 되는 게 좋은 치료다, 이제 이렇게 가는 게 편두통이 되는데요.
네.
편두통 환자들 중에 정말 삶의 희노애락을 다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우리가 이례적으로 한 번씩 아팠던 이런 두통이 어느 순간부터 긴장이 추가가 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진행되다 보면 어 이제 안 아픈 순간이 점점 사라 랜딩한다고 하거든요.
네.
이렇게 사라지면서 이렇게 점점점 아픈 구간이 점점 많아지는 거죠.
음.
그러면서 어 예전만큼 심하게 아프진 않는데 요즘은 잔잔히 아픈데 너무 자주 아파요 이러면, 아, 이분이 tension type migraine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면 어느 시기부터는 너무 극심한 두통이 자주 와서 그냥 매일매일 머리가 아파서 일상생활을 거의 못하는 지경에 이르는 그런 환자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편두통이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될 것이냐? 아, 분명히 나빠져요. 편두통은 두통약과 상관없이 나빠질 수 있어요.
아.
계속해서. 그래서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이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편두통 얘기하잖아요. 막 눈물 흘리면서 옛날 얘기 많이 하세요. 내가 몇 살 때 무슨 고생을 하고 몇 살 때 무슨 충격을 받았는데 아, 나 너무너무 힘들었다고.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변곡점이 되는 것 같아요. 이분이 나빠지는 변곡점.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도 들어드리면 또 두통이 좋아져요, 많이.
음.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만성 매일 두통, 한 달에 십오 일 이상 두통이 오는 이런 상황이 이르지 않도록 우리가 예방 치료도 잘 하고 여러 가지 약도 먹고 여러 가지 치료하면서 이제 이 그래프를 거꾸로 돌리는 거예요. 물론 시간을 거스를 수는 없겠죠.
네. 어.
하지만 노력할 수는 있어요.
네.
그게 바로 치료가 되지 않겠어요?
음, 편두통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음식 조절이나 뭐 피해야 될 것도 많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예를 들어서 저 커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허.
커피 마시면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고, 그리고 이제 술자리도 있잖아요.
어.
편두통이 있다고 해서 술자리를 피할 수는 없단 말이죠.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네. 근데 저도 편두통이 있는데 저도 커피 엄청 좋아하고요.
음.
어, 편두통에서는 좀 먹으면 피해야 된다는 양파나 치즈, 레드와인이 있는데 양파나 치즈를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편두통에 좀 피해야 될 것들이 있고요.
음.
편두통에 괜찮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걸 원칙을 알고 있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까 커피 얘기하셨죠?
네.
어, 커피는 편두통에 사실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커피의 주성분이 카페인을 저희가 치료약으로 나오는 것들도 있어요.
아, 음, 네네.
왜냐하면 카페인은 확장된 혈관을 수축시켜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커피를 마시면 혈관이 수축하면서 두통이 없어져요.
아,
뇌벽을 직접 자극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카페인의 효과가 길게 가지 않아요.
아,
그걸 좀 길게 가게 만드는 게 이제 우리 약들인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커피에 있는 카페인들은 대체적으로 이게 효과가 길지 않아요.
음, 아,
그래서 커피를 마시면 혈관이 수축해서 두통이 좀 덜하니까 또 커피를 찾게 되는데 또 금방 그 효과가 사라져 버리거든요. 그러다 보면 커피를 많이 마시면 어떻죠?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막 그 막 잠도 못 자고 막 속 미식 약간 그 지이알디라고 위식도 역류도 생기고 힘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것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또 그것 때문에 또 밤에 머리가 아픈 환자들도 있거든요.
<laughs> 또 손 들었어.
<laughs> 그래서 저는 두통이 심한 환자들은 오전에 커피 한 잔 정도 마시는 건 저는 괜찮다고 말해줘요. 하지만 늦은 시간에는 가급적 안 마시는 게 좋고, 원칙적으로, 그리고 자기가 부딪겨올 만큼, 그러니까 커피를 마시면 가슴이 두근거려요, 커피를 마시면 잠을 못 자요, 이런 분들은 가급적 커피를 줄이도록 말씀드리고요. 그러나 커피가 절대적으로 몸에 해로운 것은 몇 개 없어요. 수면장애하고요, 위식도 역류 외에는 사실 요즘 커피가 몸에 해롭다는 증거는 점점 사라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만 주의하면 좋을 것 같고요. 술 얘기하셨죠?
술.
아, 참 문제죠. 대부분 술 마시는 분들이 두통약을 잘 안 먹으려고 해요. 술 먹었는데 약까지 먹으면 어떡하냐.
그것도 있고 약국에서도 아, 술 먹고 이거 드시지 마세요. 이런 얘기를 해요.
아, 네네네.
네.
그럴 수 있죠.
음.
일단 거기에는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요, 술을 마시면 간이 활성화되거든요. 근데 술을 해독해주는 pathway하고 사실 약물 해독하는 pathway가 겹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는 술을 먹을 때 약을 먹는 것은 조금 피하는 게 좋죠.
네. 음.
그러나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진 않고요. 이 술 마시면서 혈관이 확장될 수 있거든요. 술 마시면 많이들 머리 띵하고 머리 아프다 하잖아요.
네.
그 이유가 술이 분해가 되면 아세트알데하이드라고 하는 중간 물질이 만들어져요. 그게 술 먹고 바로가 아니라 조금 몇 시간 지난 다음에 그게 활성화될 때 혈관이 다 확장하거든요.
네. 음.
그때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술 먹을 때는 머리가 안 아픈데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깨지듯이 아프잖아요.
맞아요.
술은 안 드시나요?
음.
<laughs> 그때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많이 나오는 거고, 그런 걸로 해서 두통이 정말 더 심해지거든요.
음.
그래서 가급적 술은 안 마시는 게 좋고, 미리 저는 술을 마시기 전에 예방 목적의 약을 먹도록 많이 권해요. 차라리 그게 더 좋고, 그리고 술 중간에도 술이 분해되는데 도움을 주는 게 물이잖아요.
네, 네.
그쵸?
네, 네.
저는 술을 한 잔 마시면 물을 같이 이렇게 맥주잔으로 한 컵 정도씩 드시라고 권해요.
음. 음.
그렇게 하면 술도 많이 못 마실 뿐만 아니라 그거에 의해서는 여러 문제들을 많이 해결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특별히 피해야 되는 음식 아까 얼핏 들었는데 치즈도 안 된다고 레드와인도 안 된다고 그러고 왜 그런 거예요 도대체?
그렇죠. 네. 아, 보통 혈관 확장과 관계되는 물질이 많은 것들이 좀 피해야 될 음식이 되는데요.
네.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이것을 먹었더니 두통이 유발되더라 라는 게 느껴지면 그 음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아스팔탐이 들어있는 껌이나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반드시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저는, 어, 그것을 피하고 있죠. 왜냐하면 저는 껌을 씹으면 머리가 너무 멍해지고 띵 아파져서요.
어, 너무 신기한데요? <laughs> 네.
신기하죠? 네, 정말 그래요. 그래서 안 먹으려고 애쓰고 있고요. 그러한 물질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거 제가 세 개만 강조할게요.
네.
하나는 아민 성분이에요. 아민 성분이 많은 게 아까 언급한 양파, 치즈, 레드와인 이런 것들이 특히 양파와 치즈에 많은데 그러한 것들은 두통을 정말 많이 유발시켜요.
네. 아. 음.
그래서 편두통 있는 환자들은 밤에 양파 볶음에다가 치즈 썰어가지고 와인 한잔 한다? 아주 안 좋죠.
아, 정말 먹고 싶은 <laughs> 메뉴인데요, 지금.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아질산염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음.
뭐 이렇게 말하면 내가 무슨 아질산염을 먹어 이럴 수 있는데 우리가 흔히 먹는 햄, 소세지, 베이컨의 그 훈제 맛이 나는 것들 있죠.
음.
훈제라고 하는 것들이 대부분 아질산염을 사용해요.
음.
그게 또 맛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 부분이 또 두통을 유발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 아까 말했던 아스팔탐이 있고 또 하나는 엠에스지가 있어요.
음.
흔히 그 음식에 조미료로 사용하는 엠에스지, 특히 이제 중국 음식에 좀 많이 들어가는데 이러한 것들을 먹으면 두통이 유발되죠.
네.
특히 뭐 아몬드나 호두 이런 이제 견과류 종류 일부도 두통을 유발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뭘 먹어야 되냐, 먹지 말아야 되나 이런 것보다는 어, 내가 무엇인가 먹었을 때 머리가 좀 아팠어 이러면은 그 음식은 조금 피하는 게 좋고, 먹고 싶다면 머리가 안 아플 때 먹는 것 이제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
음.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두통에 뭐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좋은 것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머리가 자주 아프니까 수면 습관을 규칙적으로 가져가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평소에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애쓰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면 수면 습관은요, 매일매일 잠을 같은 시간에 잔다 이거보다는요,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려고 하면은 잠이 많이 좋아져요.
네. 음.
몇 시에 자냐가 중요한 것보다 잠을 깨는 시간이 중요해요.
네.
그게 들쑥날쑥하면 수면이 흐트러지거든요.
음.
오늘 못 자게 되고 내일 또 못 자게 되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환자들한테 권하냐면 보통 기상 시간을 정해요. 그 다음에 시간을 정하고 적어도 일곱 시간 전에는 잠에 들라고 애를 쓰라고 말해드려요.
음, 네, 네.
내가 일곱 시에 일어나면 밤 열두 시에는 자야 되겠죠. 그리고 한 시간 전쯤에 이제 수면에 대한 준비를 하는 거죠. 아까 말한 커피라도 이런 거 안 마시고, 그 다음에 눈에 뭐 들어오는 과격한 뭐 영상들 조심하고, 그 다음에 너무 시끄럽거나 막 긴장 가슴 뛰는 일은 좀 피하고, 그러면서 잠을 좀 자려고 하라고 많이 권하고요.
네.
스트레스와 긴장을 줄이는 것은 편두통을 나하고 친구 삼아야 되는 거예요.
아.
나는 편두통 환자니까 편두통이 있어. 근데 이건 나를 불편하게 하는 뿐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고 긴장하면 그것 때문에 내가 두통이 또 유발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화를 낼 일이 있어도 좀 화를 안 내려고 애쓰고, 그 다음에 누가 나한테 싫은 소리를 해도 그거에 즉각 반응하지 않고 한 번쯤 아 그래?
네. 음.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그런데 내 생각은 좀 달라. 이렇게 말하면서 표현한다든지 그러한 노력을 하면서 내가 항상 마음속에 즐거운 느낌?
네.
항상 기쁜 생각?
음.
좋은 곳으로 가득 채우려고 하는 거, 그거가 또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요.
네. 어, 저한테도 너무 도움이 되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네, 일 편부터 사 편까지 한영수 원장님이 편두통에 대한 이야기를 재밌게 풀어주셨는데요.
네.
오늘도 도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 즐거우시다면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네, 댓글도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랄게요.
<laughs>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